자유라는 이름으로. 아이리스. 폭풍 같은 아침 시간, 유난히 빨리 가는 시간을 잡고 버둥거리다 넘어졌다. 진실로 가는 긴 터널을 지나 마주한 사이버 언어폭력. 말로만 듣던 일들이 물 만난 고기처럼 몰려든 청춘들의 몸살을 앓았다. 낯설고 당황스러운 증거는 없지만 진실이라는 너의 도끼를 품으며 끊임없이 견디며 그럴 수밖에 없는 네가 나는 너무 아프다. 아무도 없는 곳에서 오롯이 가져보는 너만의 시간이 온다면 제대로 살아간다는 건 어떤 것인지 차분히 곱씹어 보기를. 살다 보면 무심히 흘려보낸 너의 말과 글들이 같은 모습으로 널 찾아가는 날 담담히 마주할 수 있도록. 여러분, 악의 없이 한 말이지만 듣는 사람에게는 다르게 들릴 수도 있답니다. 상대방에게 상처를 준 사실도 모르고 넘어가게 된다면 인간관계를 망치는 일이 되기도 하기에 말의 힘과 능력을 조심히 잘 사용함으로 갈등의 순간도 슬기롭게 지나갔으면 좋겠습니다.